건방져 보이죠? 요새 하도 건방지다는 소리를 들어서. 네. 네. 어, 역시 그 매년 뵙던 분들 뵙고, 그리고 어, 지난해는 또 그 지난해는 이 자리가 꽉 찼었는데 시간이 갈수록 역시 줄어드는군요. 네, 줄어듭니다. 어쩌겠습니까? 시간이 갈수록 줄어듭니다. 아, 그렇다고 여러분들 가슴 속에 있는 그 뜨거운 마음은 더 커질 거라고 믿습니다. 그렇죠? 네. 제가 지금 봉화에서 왔는데 에, 아주 봉화도 햇볕이 뜨거워서 그늘이 없어서 이제는 일반 관광지가 되어버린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은데 많은 분들이 오늘도 뭐 오셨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좀 살아서도 지키지 못한 노무현 대통령님, 우리가 돌아가신 후에라도 그 정신을 어떻게 지켜야겠다는 뜻으로 오늘 노무현 재단 대전 세종 충남지역위원회에서 주최하는 이 오월은 노무현입니다. 강물은 바다를 포기하지 않는다는 행사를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제도 묘역에서는 그 웬 노인네들이 술을 마시고 묘역을 훼손하려는 하려는 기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일부 못된 젊은이들이 불온유인물을, 옛날엔 불온유인물은 종북이 뿌리는 건데 요새는 다르더라고요. 그거를 봉화마을에서 살포하고 이런 일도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끔 대전에만 계시지 말고 봉화마을을 와서 지켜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거죠? 네. 에, 어떡합니까? 이렇게 힘드시고 어, 또 어, 이웃으로부터 넌 아직도 노란색이냐라고 공격을 받아도 꿋꿋하게 이 유림공원을 찾아주시는 분들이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내가 알기로는 대전시의 유성구에 오늘도 수많은 민원이 있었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왜 그 성스러운 장소에서 그런 짓거리를 하느냐라는 아주 지극히 일부 대전 시민들이 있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생각이 다를 수 있습니다. 근데 다르더라도 다른 것들의 가치를 인정해야 되는데 아직 그렇게까지는 우리가 좀 익숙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날씨가 덥네요. 제가 좀 옷을 벗고 시작하겠습니다. 원래 그 제가 만든 티셔츠인데요. 바람 불면은 이 양반이 온다고 그랬는데 바람이 부는데도 안 오세요.
어떻게 오실까? 우리가 그 국리를 한 번씩 생각을 해봅시다. 오늘 많은 그 수많은 이 지역의 문화예술인들이 자청해서 이 행사에 참여하시는데 한꺼번에 모아서 듣기 힘든 프로그램 들으시면서 한쪽으로는 어떻게 하면은 그분을 다시 만날 수 있을까, 그 뜻을 만날 수 있을까를 각자 나름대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 상태로는 사람 사는 세상이 안 올 것 같아요. 와요? 와요? 예. 그렇게 믿고 갑니다. 그렇게 믿고 가고 아마 여러분들이 깨어있는 시민이라고 자부하실 텐데 여러분들이 평생 돌아가실 때까지 깨어있는 한 화가 나고 분이 나고 고통 속에서 대통령을 욕하고 그의 정신을 음해하고 필요할 때마다 대통령을, 돌아가신 대통령을 이용하는 세력들은 여러분들이 까까 할머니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계속 깨어있는 여러분의 정신을 괴롭힐 게 분명하다는 걸 이 자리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절대로 흔들리지 마시고 손잡고 강물이 되어서 바다로 기필코 가는 세상을 만들어 봅시다. 동의하십니까? 네. 사실은 이렇게 멋있는 얘기를 하고 싶지 않고 막 욕하고 그러고 싶은데 그걸 하지 말라니까 하라고요?
네.
하지 말래요. 저 안희정 충남지사가. 계남형 살살해 그랬어요. 오늘 이 행사를 위해서 많은 시민들이 참여하셨는데 이 프로그램도 제가 제일 싫어하는 거예요. 행사에서 내빈 소개하는 거. 근데 이 양반들은 사는 게 아마 이런 데 가서 내빈 소개 당하는 게 인생의 목적인 사람들인 것 같아서 소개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귀하신 분들이긴 하죠. 우리 앞에서 앞장서서 던지고 있으시니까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종이 없노?